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오늘 9월 10일 아침 방송을 즐겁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포춘 쿠키를 먹었습니다. 포춘 쿠키를 먹어서 이제 좋은 글귀가 하나 있어서 오늘 방송 시작 전에 애청자분들께 한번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나가버린 과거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오직 현재를 느끼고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리하면 미래도 과거도 멋져질 것입니다. 감사스마일은 이 글귀를 보면서 정말 좋은 글귀고 많은 분들이 오지 않을 미래를 많이 걱정하고 있고요. 또 지나가버린 과거에 많이 집착을 하면서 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 현재 이 순간, 지금 오늘 아침 9월 10일 이 순간을 최선을 다해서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에 대해 가지고 오늘 간단하게 한번, 오늘 간단하게 이야기가 안 될 것 같은데 최대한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9월 12일 오늘 그랜드 오픈이 됐고요. 영업인력 교육자료로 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는데 중간중간에 <clears throat> 제가 생략할 부분은 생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당신은 푸르지오에 삽니다. 네, 너무 멋진 말이고요. 이런 부분은 뭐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라는 거는 다들 알고 있으니까 지난 방송에서 제가 했었던 트레시엘, 지금 조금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에서 경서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로 바뀌었는데 이 부분은 뭐 청라 푸르지오에 계시는 분들도 또 여러 가지 또 청라가 아니다, 경서 3구역이기 때문에 인천에서 청라지구가 아닌데 왜 청라라고 했느냐라고 해서 그런 좀 민원이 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뭐 크게 그게 뭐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렇습니다. 일단 먼저 사업 개요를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먼저 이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만이라도 지금 경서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 분양을 청약에 도전을 하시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 추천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당첨된다고 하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하 4층부터 지상 49층까지 6개 동으로 해서 1522실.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83 단일 타입으로, 즉 다시 말해 가지고 이제 83A1부터 A2, 그 다음에 83B 타입인데 쉽게 말해서 아파트 25평형으로 해서 3룸 그리고 화장실 2개로 해서 전호실이 25평형 아파트처럼 이렇게 주거형 구조로서 주거 기능에 충실한 상품이다. 저는 아파텔이라는 말을 갖다 쓸 수밖에 없지만 뭐 많은 분들이 오피스텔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피스텔에서도 원룸이 있고 투룸이 있는데 저는 3룸은 거의 아파트처럼 최근에 지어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특히 메이저에서 이제 아파트를 많이 짓는데 뭐 현대 힐스테이트도 그렇고요, 푸르지오도 그렇고요, 또 포스코 더샵도 그렇고 제가 판단했을 때 일군 브랜드가 왜 아파트를 짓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평형 구성비는 A1 타입이 50%, 그 다음에 A2 타입이 17.3%, 그 다음 B 타입이 32.7%인데 판상형과 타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은 청라 1기, 2기, 3기, 4기 생활권역에서 북쪽에 이제 위치하고 있고요. 경서 3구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판단했을 때 경서도시개발구역은 아직까지 지금 현재 가서 보시게 되면 빈 땅들도 많이 있고 아직 개발을 지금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의 청라국제도시가 이제 완성이 이제 돼가고 있는데 그 마침표를 찍을 곳이 이제 경서 2구역과 경서 3구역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최근에 인천 청라가 아주 뜨겁습니다. 너무너무 뜨겁기 때문에 2021년 지금 현재 9월을 보지 마시고 2025년을 내다보시고 투자를 하시든 실입주를 하셔도 나쁘지 않다는 말씀 드립니다. 기반시설에 대해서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여러 가지의 기반시설이 있습니다. 청라 스타필드도 들어오고 복합 의료타운도 들어오고 하나금융타운도 들어오고 로봇랜드도 들어오고, 여기서 제가 그때 말씀 안 드렸던 게 하나 있었는데 IHP 산업단지라고 해서 현대모비스가 지금 들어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고객 상담을 통해서 알게 됐던 건데 수소 자동차를 현대에서 이제 야심차게 그런 부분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청라에 들어온다는 것도 하나의 호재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주거 환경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연희 근린공원이 이제 조성이 되면서 청라국제도시에 뭐 청라호수공원은 없지만 왼쪽 편에 베어즈베스트 청라 골프장도 있으면서 근린공원이 들어오고 이 청라국제도시의 배후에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주거 환경은 너무너무 좋아질 것 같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여기에서 지금 빠졌는데 인천 제36 연륙교라고 해가지고 이제 영종도로 청라하고 영종도로 이어지는 다리가 정말 곧 그러니까 개통을, 그러니까 착공을 했고 이제 개통 날짜가 2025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좋은 호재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나와 있네요. 9호선 공항철도가 직결 운행이 있고 7호선 연장, 2호선 연장, 제36교 착공 등 교통호재가 풍부하다. 그런 부분을 여기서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2022년 말 착공 예정인데 제가 지금 기반공사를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착공은 아직 하진 않았는데 곧 착공을 할 것 같고요. 2025년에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 7호선이라 서울 7호선 청라국제도시 연장이라든지 9호선 공항철도 직결 운행이라든지 서울 2호선 청라국제도시 연장까지 상당히 호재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현재 뭐 경서 3구역 앞쪽으로는 지하철 3호선이 지금 연장 계획이 있긴 한데 커널웨이역 7호선 연장이 바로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저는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의 아산병원이라든지 이런 청라 복합 의료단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너무 앞으로 일자리라든지 또 고령화 사회가 진입되면서 이제 집 근처에 이런 병원, 종합병원이 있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큰 점수를 최근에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이런 의료복합타운이 들어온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큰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개발호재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부분은 제가 넘어갈 수 있도록 하고요. 49층 대단지 프렌드 프리미엄, Change of Life 청라를 넘어서 새로운 주거 기준을 세우다. 시장 상황 관련해 가지고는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은데 쉽게 설명드려 가지고 이제 유동성이 넘쳐나고 또 여러 가지로 이제 뭐 금리도 인상된다고 하지만 제가 판단했을 때 아파트 공급이 향후 한 3년에서 5년 정도는 부족하기 때문에 실제로 실거주 하실 분이라든지 또 1인 가족이라든지 1인 가구라든지 또 여러 가지로 사정에 의해서 청라의 근처에 한번 살아보고 싶어 하신 분들은 충분히 청약을 갖다가 분양을 받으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어차피 이거는 다들 뭐 알고 계시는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은 제가 시간 관계상 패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가격 형성이라든지 유사평형 아파트 대비 이런 이야기를 막 하고 있는데 물론 청라하고 청라 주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뒤에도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분양대 가격보다는 뭐 프리미엄이 형성된다라는 이야기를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인천시 서구내 유사평형인 아파트 60제곱미터 이하의 전체 대비가 24.1%인데 주거용 오피스텔이 6.5%로 상당히 비율이 좀 저조하다. 그러니까 지역 내 주거 대체형 상품으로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최근에 또 이제 뭐 저출산 이런 부분도 있다 보니까 아파트 뭐 30평형을 다들 선호하지만 그래도 20평대는 많은 분들이 지금 실제 수요가 많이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제가 혼자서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뭐 제가 북청라 푸르지오의 무슨 뭐 영업 그런 관계자 같은 그런 느낌도 있는데, 제가 제 방송이 아직까지 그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보지 않고 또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를 사랑해 주시는 애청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일일이 개인별로 전화를 해서 이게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방송을 한번 이야기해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앞으로도 이렇게 제가 판단했을 때 나쁘지 않은 그런 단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그 일산 엘로이 관련해 가지고 많은 그 부동산 전문가들도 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은데, 감사 스마일이 그 일산 엘로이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랬는데 이제 완판이 되고 난 이후에 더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 지금 현재 이런 부분은 이쪽에 지금 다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나대지로 막 이루어져 있고 이제 개발 계획만 잡혀져 있기 때문에 지금 2021년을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2025년 7월 입주 때를 판단을 하시고 청약을 하시고 또 분양을 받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투시도하고 이제 조감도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또 생략하고 바로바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광역 조감도를 간단하게 살펴드리면 느티나무 숲길부터 연희 근린공원, 청라국제도시역, 서울 아산병원, 스타필드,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여기가 지금 영종대교고요. 청라시티타워, 청라호수공원 이쪽 뒤로 해가지고 제3연륙교가 지금 곧 착공이 들어갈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단지 배치도를 보시게 되면 101동부터 101, 102, 103, 104, 105, 106 지그재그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 6개 동으로 해가지고 주출입구를 두 곳을 지금 둔 것 같습니다. 차량 출입구를 두 곳으로 지금 둔 것 같고요. 주출입구는 아마 이쪽으로 주출입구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동호수 배치도는 보신 바와 같이 뭐 49층부터 저층은 46층까지 되어 있는데 이건 참고하시고요. 일단 뭐 오늘 오픈하니까 이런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겠지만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스카이라인은 49층에서 남서향과 남동향을 갖다가 주경에서 이제 봐보았는데 남동향 view와 남서향 view 너무너무 멋있고요. 지금 뭐 인천 앞바다까지도 지금 관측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남서향 쪽엔 충분히 이렇게 지금 인천 바다가 지금 보이는 것 같고요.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이 나머지에 비해서 49층까지 거의 지금 청라 같은 경우는 40층 미만이 많고 25층, 20층 이렇게 많이 있는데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 같은 경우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은 49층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소규모라든지 대규모 단지 관리비 비교, 확실히 대규모가 훨씬 싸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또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분양가 대비 가격 상승폭이 최소 지금 여기 분양가 5억 8천이에 8억 8천이고요. 4억 8천인데 13억 8천인데 제가 판단했을 때 청라가 지금 4억대 중반에서 뭐 좀 고층 같은 경우는 4억 9천이고 이자 후불제를 따졌을 때 한 5억 전후로 봤을 때 5억으로 본다고 하면 저는 미니멈 한 7억에서 8억 정도는 충분히 입주 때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그때 상황이 청라가 더 좋은 상황이라고 하면 저는 10억까지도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립니다. 일단은 청라가 지금 보시게 되면 경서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이 입주 시기가 2025년 6월 예정되어 있는데 일단은 지금 이렇게 보면 대규모로 지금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지금 청라 푸르지오가 1번, 그 다음에 청라 더샵 레이크파크, 그 다음에 청라 풍림 엑슬루 타워가 입주 시기가 쭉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정말 비교 불가하다라는 메리트가 있다라는 말씀을, 그러니까 현 청라권역에서는 초고층 단지가 3개 단지밖에 없는데 거기에서 이제 북청라 푸르지오가 들어오게 되면 압도적으로 이제 1등이다라는 말씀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청라 엑슬루 타워가 55층, 그 다음에 청라 더샵 레이크파크가 57층, 이 3개 단지로 이제 네 번째로 이제 들어오는데, 아무래도 입주 시기가 13년, 13년, 11년이다 보니까 2025년 거의 14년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또 신축이라는 이런 메리트가 충분히 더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립니다. 그리고 청라 인접권역의 전용 59제곱 공동주택 대비 경쟁력을 갖춘 분양가고요. 그 다음에 기입주단지 매매 호가 대비해서 약 2억 2천에서 최대 3억 7천까지 올랐기 때문에 제가 5억을 갖다 기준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8억 정도 제가 충분히 본다. 만약에 운이 좋다고 하면 10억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무조건 청약을 넣으시고 당첨되시면 계약을 하시라는 말씀을 순수하게 소신껏 제가 이야기 드립니다. 이런 부분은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시게 되면 이제 판상형으로 되어 있는 포베이로 지금 되어 있는데 제가 83A1 타입의 지금 판상형 구조로 지금 유사하게 포베이로 맞통풍 설계로 지금 되어 있는데 안방과 작은 방 두 개로 해서 이렇게 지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모델하우스가 오늘부터 오픈이라고 하는데 모델하우스 정말 예약하기가 너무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모델하우스 뭐 가보지는 가볼 계획은 현재는 없는데 뭐 모델하우스를 가보지 않더라도 제가 판단했을 때 제 영상을 보고 청약을 하셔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질적으로 제가 주변에 친한 지인분들이라든지 저에게 또 물어보신 분들한테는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 꼭 청약하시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일단 유상 옵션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일단 83A1 타입 4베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83A2 타입도 판상형 4베이로 지금 되어 있는데 거의 83A1과 83A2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그냥 좌우측으로만 지금 바뀌어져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드레스룸이 이제 안방에도 있고 실외기실 뒤로 되어 있고 안방 베란다가 지금 되어 있는데 여기는 실외기실 뒤로 뺐네요. 네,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좋고, 그러니까 작은 방이라든지 거실이 조금 작을 수도 있을 텐데 이런 부분은 감안하시고 보시고 다용도실이 따로 되어 있다. 아마 이 다용도실에는 아마 세탁실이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최근에 이제 그 아파텔도 이제 안방 베란다에 이제 이렇게 베란다를 안방 베란다를 갖다 구비를 하는 게 좀 트렌드가 된 것 같습니다. 이번 부분은 상당히 좋고요. 최근에 83B 타입을 보면 타워형인데 제 개인적으로 타워형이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지금 동배치도도 보니까 이 좌측 라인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이 동측 라인 같은 경우보다는 호수, 그 다음에 그 인천 바다도 보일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이 앞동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물론 어디든 당첨되더라도 계약을 하시라는 말씀 드리지만, 일단 제가 83B 타입도 타워형도 저는 이제 타워형보다는 판상형을 많이 추천드렸는데 이런 부분도 나쁘지 않고요. 비율은 497실로 33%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앞에서도 이제 말씀드렸겠지만 이제 제가 이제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은 이런 여러 가지의 피트니스 클럽이라든지 스튜디오, 그 다음에 맘스카페라든지 독서실, 시니어 클럽, 골프클럽까지 다 갖춰져 있다. 이런 부분을 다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각 층고 높이는 2.4m, 그리고 1, 2호 라인으로 해서 엘리베이터 2대씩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불편함이 없도록 지금 두 세대에 두 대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분양 일정을 살펴드리면 오늘 그랜드 오픈을 실시를 해서 이제 방문 예약제로 6일간 관람을 실시하고 인터넷 청약 접수가 이번 달 16일, 그리고 정당 당첨자 발표가 24일, 정당 계약이 25일부터 30일까지 추석 연휴 지나고 이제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아무튼 인터넷 청약 접수 16일 잊지 마시고 꼭 청약을 하셔서 꼭 당첨되셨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하단 링크란에 이제 당첨되신 분들은 당첨됐다고 좀 링크도 댓글도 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청약 폼에서 인터넷 청약을 하기 때문에 공동인증서라든지 네이버 인증서를 통해서 청약 신청을 하면 되고요. 제가 지금 봤더니 일단 개인당 한 개 호실밖에 청약이 안 됩니다. 그래서 두 개 호실 넣으시면 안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체크포인트, 여기서 이제 청약 방법, 인터넷 청약을 청약 폼에 접속해가지고 1인당 최대 한 건 청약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 말씀드리고요. 청약 통장은 필요 없고 거주지역도 필요 없는데 인천시 거주자에 한해서 20% 우선 분양한다. 그렇기 때문에 인천시 거주하신 분들이 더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청약 신청금은 300만 원이고요. 청약을 갖다가 하신 분들은, 청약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환불해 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도금은 이자 후불제로 60% 이렇게 지금 진행되겠습니다. 조금 이자 후불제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일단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최대 한 건이 청약 가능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83A1, 83A2, 83B 타입으로 해가지고 한 건밖에 안 된다. 동일인이 두 건을 하게 되면 중복 신청이 돼서 모두 무효 처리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일단 분양가는 지금 최저가 4억대 초반부터 최고가 지금 뭐 3억 9천도 있는 것 같아요. 뭐 3층 같은 경우에는 4억부터 시작해가지고 4억 8천까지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넉넉 잡고 그냥 5억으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뭐 그래도 뭐 저층 같은 경우에 4억이 있기 때문에 저층을 또 희망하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 또 분양가 중도금 60%는 이자 후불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분양가 관련해가지고 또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것도 캡처하셔가지고 또 참고하시면 좋은데, 아마 이제 분양가를 관련돼가지고 또 여러 또 채널에서 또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제가 이제 북청라 푸르지오 이제 보니까 유상 옵션이 상당히 많아요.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굳이 유상 옵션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입주자 뭐 그런 커뮤니티라든지 뭐 입주 예정자 협의회에서 또 입주 때 같이 공동구매로 해서 유상 옵션을 해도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그 거실 한 대만 시스템 에어컨이 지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가전제품 같은 경우 전부 다 이제 유상 옵션으로 들어가네요. 들어가고 있네요. 이런 부분. 아무튼 뭐 49층 대단지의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Change of Life, 청라를 넘어서 새로운 주거 기준을 세우다. 아, 너무너무 감사 스마일이 푸르지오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 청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무튼 제 영상 참고하시고요. 혹시라도 뭐 당첨되신 분들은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에 당첨됐다라고 이야기도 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오늘 좀 길게 말씀을 갖다가 드린 것 같은데요. 벌써 20분이 넘었네요. 감사스마일이 앞으로도 좀 제가 판단했을 때 좀 괜찮은 단지, 그리고 지금 현재 좀 비싸다고 생각하지만 앞으로 미래를 생각했을 때 한 4, 5년 후라든지 3년 후를 내다봤을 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저는 조금 안타까웠던 거는 일산 엘로이에 대해서 제가 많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당첨되시고 포기하신 분들이 좀 일부 있으셨어요. 그런 부분에서 정말 좀 안타까웠고, 또 이제 기회가 또 있습니다. 네, 기회가 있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에 만약에 당첨되셔가지고 계약하신 분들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이 만약에 당첨이 좀 안 되신 분들은 또 힐스테이트에서 분양 10월에 분양 예정인 운정에서 분양 예정인 그 힐스테이트 운정 더 힐스테이트 더 운정 힐스테이트 관련해가지고 또 방송에 또 제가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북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엘 오늘 제가 뭐 짤막하게 이야기 드린다고 했지만 제 방송을 듣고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듯 하고요. 제가 판단했을 때 83A1도 나쁘지 않고 83A2도 나쁘지 않고 또 여기에 또 타워형 구조인 83B 타입 타워형 구조인 양면 개방 구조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고층이든 저층이든 당첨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청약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벌써 또 주말인데요. 많은 분들이 또 주말 되면 또 여러 가지 또 계획들이 있으실 텐데 오늘 하루도 알찬 하루 되시고 또 주말에 또 행복한 주말 또 설계하셔서 또 즐거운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